이천이십 헌마 천육백육십구 호 청구인 외 이인. 이 사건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상 집합제한 조치로 발생한 손실을 보상하는 규정을 두지 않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조항에 관한 것입니다. 구체적인 권리가 아닌 단순한 이익이나 재화의 획득에 관한 기회 또는 기업활동의 사실적, 법률적 여건 등은 재산권 보장의 대상에 포함되지 않으므로 이 조항은 청구인들의 재산권을 제한하지 않습니다. 지역사회 전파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던 이천십오 년 메르스 사태를 계기로 현행법과 같이 개정된 이 조항의 개정 배경과 집합제한 자체가 구체적인 재산상 손실을 초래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 조항이 집합 제한 조치로 인한 영업상 손실을 보상하지 않는다고 하여 곧바로 평등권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. 정부는 집합제한 조치로 인한 부담을 완화하기 위하여 다양한 지원을 하였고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을 개정하여 집합제한 조치로 인한 손실보상 규정을 도입하였습니다. 코로나십구 유행 전보다 영업 매출이 감소하였더라도 집합제한 조치는 공동체 전체를 위하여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므로 사회 구성원 모두가 그 부담을 나누어질 필요가 있고, 그러한 매출 감소는 코로나십구 감염을 피하기 위하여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음식점 방문을 자제한 것에 기인한 측면도 있다는 점 등을 고려하면 이 조항이 청구인들의 평등권을 침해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. 주문. 이 사건 심판 청구를 모두 기각한다.